네가 설거지 한다며.
<laughs>
너 나오는 걸, 너 나오는 걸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다시 나올까요?
어? 다시 나와.
네.
네, 안녕하세요. 갬블러크루 비보이 스틸입니다.
어?
네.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아.
아, 다시 해요?
<laughs> 안 됐어. 킬, 킬님을 모시, 모시, 못 모시고 내가, 내가 춘천에 왔습니다.
혜정아. 소유, 삼촌이 소유 신발 사줬는데. 신발. 우와. 박수. 소유 박수 쳐볼까? 박수. 박수.
소유 운동화 생겼네.
네.
어, 지금 옷에 딱, 딱인데?
아, 짜증나. 신발 싫대. 안녕하세요. 갬블러크루 비보이 스틸입니다.
비보이 킬입니다.
갬블러 유튜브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인터뷰들이 이제 몇 개 올라가다 보니까 리플에 네 얘기가 너무 많아.
아, 그래요?
어, 사실 계속 뭐 킬 인터뷰 해주세요.
리플까지는 안 봤어요. 음.
킬 언제 나오나요? 갬블러의 지금 간판 스타. 난 사실 너, 너를 조금 아끼고 싶었거든. 왜냐면 유튜브가 구독자가 조금 많이 늘어난 상태에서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보잖아. 어쨌든 언젠가는 해야 될 사람이니까 간단하게 우리 근황을 좀 들어봅시다. 왜 이렇게 멀리 살고 있어요?
일단은 춘천이 서울이랑도 그렇게 멀지 않고 또 여기가 생각보다 와보니까 살기 되게 좋더라고요.
음.
장모님, 장인어른도 여기 계시고 해서 소유가 클 때까지만 좀 도움을 받으려고.
네. 그죠. 처가가 이제 가까우니까 뭐 무슨 일이 있을 때 소유를 봐줄 사람도 필요하고.
네.
그러면은 결혼은 언제 했지?
저 벌써 이 년 전에 했어요.
벌써 이 년 됐, 됐다고?
네.
인수 지금 몇 살이야 너?
저 스물아홉 살. 제가 스물일곱에 결혼하고 여덟에 소유가 <laughs> 태어났어요.
어.
제가 젊은 아빠 하고 싶었거든요, 원래는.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로 그렇게 되니까 좀 신기하네요.
어. 뭐 어쨌든 그러면 이 말은 뭐 사고 친 건 아니다.
그쵸.
오케이.
<laughs>
<laughs> 아 근데 멋있잖아. 새끈한 엄마 아빠가 <laughs> 애기 데리고 이렇게 어디 나오는 가족들 보면 되게 멋있거든.
어.
그 요즘에 어, 어떻게 지내는 거야 보통? 육아, 육아맨인 거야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의 일정도 다 취소되고 저는 지금 거의 백수예요.
어.
<laughs> 제가 이월 초에 중국에 심사가 있었는데 아, 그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중국 측에서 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지? 음. 이거 입에 이거 하면 안 된다. 이건 더럽다. 이거를 안 보이게 해놔야 돼.
네.
소유의 집이야. 소유가 소유한 집이야.
맞아요. 어.
소유가 얼마 전에 돌이었잖아.
네.
어때요? 키우면서 뭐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힘들어?
사람들이 다 힘들 거라고 한, 했는데 아직까지는 힘든 것보다는 좋은 게 더 많아요.
음, 음.
제가 주가 아닌 소유가 이제 주가 되잖아요.
그쵸. 네네.
그렇게 함으로써 좀 포기하는 것도 어느 정도 좀 있는 게 사실이고 좀 그런 게 조금 힘들지만
음, 어쨌든 아이를 보면서 모든 것들이 감내가 된다.
네.
연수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진짜 남자는 딱 태어났을 때 그 즉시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일이 별로 없어.
마음이.
쉰다고 봐야 되잖아. 뭐, 뭐 하고 놀아? 뭐 내가 듣기로는 뭐 게임도 안 해. 술도 안 마셔. 울산 친구들도 다 울산에 있을 거고, 그지?
네.
누굴 따로 딱히 만나는 것도 아니고.
저의 베스트 프렌드이자 <laughs> 이제 와이프.
어.
네, 네.
와이프가 친구지. 어.
거의 집에서 춤추고 놀거나 춤에 관심이 많아서 고등학교 때는 뭐 치어리더과로 가서 자기가 막 안무도 짜고 막 의상도 맞추고, 근데 그때부터 춤과 패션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 이제 대학교를 또 이제 모델과로 가게 되면서
와이프도 춤을 춰요? 어. 어. 아무튼 뭔가 그, 그 아티스트의 피가 흐르는 분이구나. 그래서 사실 그게 되게 인기가 많았잖아. 아무 노래 챌린지.
아, 이거요? 와이프가 저보고 춤 못 춘다고, 소울, 그루브, 리듬이 없다고.
어.
그래서 가끔씩 그냥 나오는 음악에 프리스타일로 <laughs> 춤 배틀하고 막 그러거든요.
여기서 둘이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막, 막 광란의 댄스를 추는 거야?
네, 그렇죠. 저희가 이 집에 임신했을 때 들어왔어요. 거의 만삭일 때 음악 틀어놓고 막 네, 만삭일 때도 막 춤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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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삭일 때도.
<laughs> 그래서 조명기기를 하나 샀어요.
되게 흥이 있는 커플이구나. 안 심심하겠네. 이제 춤 얘기로 넘어가 봅시다. 내가 처음 본 게 아주 옛날에 갬블러가 포항 공연을 갔을 때 킹소가 이끌고 온 카이크루에서 네가 솔로로 할로우백을 느린 음악에 오랫동안 잡고 있었어.
네, 맞아요. 네.
어, 쟨 누구냐? 엄 까뽀에라 엄청 잘한다. 어깨 쫙 빠진다. 이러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네가 솔로를 나왔어. 또 까뽀에라를 하고. <laughs> 그때 몇 살이었던 거야?
그때 중이 일 년 정도 됐을 때 이제 처음에는 거의 하루에 물구나무만 세 시간씩 썼어요.
어. 자, 그럼 bboying을 어떻게 하다가 시작한 거예요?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 육 학년 때인가 허니라는 영화를 보고 이제 시작했어요.
어.
거기에 영화 속에 마지막 장면에 약간 공연하는 씬이 있는데 한 비보이가 나와가지고 나이키를 하면서 모자를 딱 그걸 보고 어?
어, 어.
저 춤은 뭐지? 찾아보게 된 게 이제 힙합 만화책이고, 알고 보니까 모자를 쓰면서 나이키 했던 사람이 비보이 캐스퍼였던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힙합부가 있는 중학교에 진학을 해야겠다.
어. 어, 어.
또 막상 갔는데 할 줄 아는 게 물구나무 서기밖에 없어서 또 오디션을 못 봤어요.
아, 뭐 이렇게 춤이라고 할 만한 거 아무것도 못하니까.
네. 그래서 물구나무밖에 못 쓰니까 못 갔어요.
<laughs> 어.
근데 후회가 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또 배울 수 있는 데가 없을까 찾아본 게 이제 근처 청소년 문화회관에서 소울클랜이라는 비보이 팀이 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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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거기서 먼저 시작을 하게 됐는데 소울클랜의 리더였던 해피라는 형이 있어요.
아, 음,
근데 그 형이 팀을 버리고 이제 카이크로 간 거예요. 근데 해피 형이 같이 가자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음.
어, 처음에는 안 갔는데 한 몇 달 그냥 저희끼리만 연습하다 보니까 좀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카이크를 찾아갔는데 연수 형 그때 이제 막 토마스 나인티 막 열 바퀴씩 돌고 그때가 이천오 년도였는데 형이 돌고 있더라고요.
재미, 재미도 없고. 그지, 그때 갬블러에 있을 때잖아. 연수 같은 경우는 이미 배틀 오브 더 이어 이천사 막 이런 거 우승하고 오고 울산의 킹스와 디엔드와 카이크루의 존재를 알고는 있었겠네.
네. 근데 네. 네. 저는 이제 바닷가 촌놈이었으니까 그 팀에 들어가는 거는 못하겠다.
꿈도 못 꾸, 못 꿨다.
네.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또 우민이 형이라고 있어요.
어. 응, 우민이 형.
우민이 형이 <laughs> 제가 또 카포에라 하는 걸 봤대요. 하는 거를.
그때도 카포에라는 좀 했나 보네.
네, 소울클랜 때 또 카포에라 막 한 이, 삼십 초씩 버텼어요.
어. 어. 어, 그래?
네, 네.
이미 어, 그쪽으로 소질이 있었구나.
그래가지고 우민이 형이 아, 전마는 내 대를 이어야 된다.
아, 아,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재한이 형한테 얘기를 했나 봐요.
아, 아.
그래서 재한이 형이 해피 형한테 인수 데리고 오라고. 제가 카포에라만 주구장창 한 이유가 있어요. 이제 카이 들어가기 전에 매치 연습기를 봤는데 준학이 형이 카포에라 하는 걸 보고 이제 사실 저의 첫 모티브는 준학이 형이었어요.
기획자, 기획자.
네.
<laughs> 준학이가 지금, 지금 캐릭터가 너무 재밌어져서 웃긴 거지.
<laughs> 봤어요. 네. 네.
소울스웨이 옛날에 뭐 엄청 잘 나가는데. 카이에 들어가서 춤적으로 어떤 영향들을 본인이 받은 것 같아?
연수 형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서울에 많이 갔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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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연습한 적이 사실은 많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연수 형은 거의 저한테 모티브, 모티브가 이제 연수 형이고 이제 옆에서 알려주고 키워준 사람은 재한이 형.
어. 갬블러에서 그러잖아. 킹수한테 울산 비보이 공장장 power mover를 생산해서 서울로 올려보낸다고.
근데 재한이 형이 진짜 잘 가르쳐주긴 해요.
<laughs> 킹소가 굉장히 power move를 잘했고 이론적으로도 빠삭할 거고, 어, 카이에 보면 파워무브 잘하는 애들 엄청 많아요.
음.
근데 그렇게 하다가 또 그만둔 친구들도 있고. 어쨌든 지금 비보이 킬은 이제 올라운드 댄서긴 한데 비보이 매니아들이 주목하고 또 화제가 됐던 건 어쨌든 power move란 말이야.
네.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들이 많이 있어. 한 손 체어 트랙 친 다음에 바로 한 손 에어 트랙, 한 손 체어 트랙 친 다음에 바로 한 손 엘보, 한 손 체어 트랙 연타, 토마스 chair drop thread chair track, 양손 체어 트랙. 이거는 내가 만들었다가 있어요. 이거는 아무도 안 하는데 내가 시도해서 만든 거다.
나인 끊어치는 거. 나인 트랙이라고 불러요.
Nine track? 이거 어떻게, 뭔 생각하다 만들었어?
울산에서 재환이 형이랑 같이 연습하다가 형이 nineteen에서 한 손으로 에어 트랙 딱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음, nineteen, nine, nine, nineteen 치는 거.
Nineteen, nine, nine, nineteen, air track nine, 이거를 연습하다가 nineteen air track 쳐야 되는데 모르고 nineteen으로 넘어가더라고요.
어, 어.
이거 뭐지? nineteen 계속 돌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nineteen에서 그 한 에어 트랙 치는 자세를 잡고 에어 트랙 안 치고 다시 nineteen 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음, 음.
처음에는 두 바퀴만.
본인은 사실 nineteen보다 이걸로 더 많이 돌지 않나?
아, 맞아요.
이게 더 바퀴수가 많이 나오잖아.
<laughs> 안 익히면은 한 여덟, 아홉 바퀴 돌아요. 저 제 기술 하나 더 있어요. 아, 그것도 있는 기술 약간 업그레이드 시킨 거긴 한데 저밖에 못한다고 생각하는 게 토마스 nineteen에서 체어 내린 다음에 다시 nineteen 돈 다음에 다시 체어 내려.
그야말로 체어에서 들었다 내렸다는 그냥 시즌별로 있구나. <laughs> 기술 자체를 존재하지 않는 걸 창조했다기보단 어디에 있긴 있는 건데 그걸 레벨을 올리는 거구나, 그지?
네. 네.
있기 힘든 콤보로 더 간다든지 이런 것들.
네.
뭐가 제일 어려워?
약간 한손 체어 트랙 두 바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렵다기보다는 제가 팔꿈치 인대가 끊어졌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두 바퀴가 되고 한 이틀 정도 더 연습을 했어요.
어.
점점 인대가 뭔가 다시 찢어질 듯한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리얼 한 손 에어 트랙 있죠. 그거랑 훨씬 어려워, 체어 한 손이?
제가 느꼈을 때는 두세 네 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자세가 이게 어깨랑 팔꿈치, 손목이 다 안 좋은 자세거든요.
어, 한 손 에어는 그러면은 지금도 크게 데미지 없이 할 수 있는 거야?
그
결국은 이게 피고 있어도 데미지가 가잖아.
근데 그거는 진짜 요령만 알면은 쉬워요. 리얼 한, 한 바퀴는. 연습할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떼고 나니까 한 바퀴는 어 그냥 좀 힘들어도 할 수 있다. 근데 한 손 체어 트랙은 절대 백 퍼센트 힘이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거고, 저도 체어 하다가 손목 부러지고 팔꿈치인대 끊어지고.
어, 어. 지금 거의 이게 팔이 정상이 아니구나.
네.
자른 다음에 저기 누구야, 아, 윈터 솔저처럼.
다른 걸 새거. <laughs>
그러면은 또 다음 thread chair track은 본인 거 아니야?
아, 맞아. Thread chair에서 더블을 또 치는 게 이제 제 거죠.
이거는 어떻게 하다 만들었어?
아, 이제 또 제가 카피 소리 많이 듣다 보니까
아, 이제 유명해지니까 너를 공격을 하는구나, 뭐.
네, 내 거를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나온 게, 그리고 다리 빼서 토마스에서 체어 하는 거를 해보다가 여기서 이제 더블까지 쳐버리자.
음, 음. 파워무브를 한 이후에 제일 먼저 터뜨렸던 게 들었다 놨다잖아.
네.
One, two, three.
그건, 그건 어떻게 하다 연습한 거였어?
그때 카이에 수혁이 형이라고 있어요.
음, 알아, 누군지.
예, 예. 저보고 이제 토마스에서 체어에서 들어가서 에어 트랙 쳐봐라 하는 거예요. 외국에 빌리보이가 하는데 그래서 저보고 해보라는 거예요. 그때는 전 빌리보이 몰랐거든요.
정말 몰랐어요?
아마 그때까지만 해도 외국 비보이는 거의 안 보고 저는 거의 갬블러, 익스트림.
음. 음.
저는 이제 그때도 막 갬블러가 완전 워너비였으니까 빌리보이를 듣고 이제 알고 이제 한 거죠.
음, 음. 음, 빌리보이가 한다는 걸 알고, 어, 이게 진실이구나.
처음에는. 음. 네.
사실 이거 내가 질문하려고 그랬거든.
음.
빌리보이 실제로 만난 적 있어?
있죠.
언제야?
이거 형이 저한테 배틀 해보라고 그 미국 공연 간 적 있잖아요.
그 뭐, 저 플로리다? 플로...
플로리다 아닌데 완전 동쪽 마르 아, 마이애미.
마이애미.
거기 갔을 때 이제 형이 저보고 빌리보이랑 exhibition battle 그라운드 컨트롤에서 들어왔는데 할래 해가지고 그래서 가서 이제 거기서 처음 만난 거예요.
그때 빌리보이가 카피사인 많이 치든? 너 왜 이렇게 따라하냐?
근데 그때는 제가 한 손 체어는 못했을 때고요.
어.
걔는 그거 할 때고 저는 못할 때였는데 카피 사인을 이렇게 안 날렸던 것 같아요. 제가 막 뭔가 할 때마다 자기 라운드에 제 걸 한번 따라 하고 나도 할 수 있다 하고 이제 라운드를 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체력이 안 돼서 막 혼자 막 삑사나고. <laughs>
댄싱나인 비하인드를 좀 듣고 싶은데, 인수가 댄싱나인을 출연한 다음부터 사실 이게 되게 멋있었어.
음,
약간 사람이 좀 달라졌다? 이천십 년도 비보이 킬이랑 이천십육 년도 이후 뭐 대충? 사람이 달라. 근데 약간 집에만 박혀, 박혀있다 보니까 지금은 약간 그래.
지금은 또 에아파 스타일.
<laughs> 어. 자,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요? 댄싱나인을 하면서 어떤 영향들을 본인이 받았다고 생각해?
그때 나갔을 때가 비보잉만 십 년만 쳤을 때예요. 멋에 대해서 솔직히 신경 쓰진 않았고 그때는 멋보다는 잘하는 게 더 중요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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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가니까 멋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스탠딩 장르도 그렇고 현대무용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옷 입는 거나 네.
음, 음. 평상시 패션부터.
좀 사소한 것들, 이제 평상시 옷 입는 거, 그리고 춤출 때 뭐 선이나 생각하는 것들을 좀 많이 공유하면서.
음, 그래서 이 년 했잖아. 되게 얻은 것들이 많았을 것 같아. 누구한테 제일 영향들을 받은 것 같아요?
설진이 형 같은 경우에는 예쁘게 포장하는 방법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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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연출적인 부분에서 설진이 형한테 좀 많이 영향을 받았고, 이제 춤 쪽으로는 남근이 형한테 좀 많이 느꼈어요.
음, 음, 음. 음, 안남근. 어.
움직임을 진짜 생각하는 게 너무 틀리더라고요.
음.
저는 그냥 이 동작을 할 때 아무 <laughs> 생각 없이 했는데 뭐 날카롭게 부드럽게 생각을 하고 움직이니까 이제 저도 하는 느낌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음, bboying 세트를 짤 때도 영향을 주고 있, 있다는 거죠.
네.
같은 움직임이니까. 장르는 완전히 다를 수 있겠지만. 댄싱나인 끝나고 계속 공연을 하잖아.
네.
작년에도 뭐 했잖아.
작년에는 발레 축제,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축제였는데요. 그때 이제 전일이 형 안무로 들어가게 됐는데
음, 윤전일 씨가 안무를 하는 작품에 캐스팅이 돼서 이렇게 공연들을 하고 있어요. 배틀, 갬블러 공연 아니더라도 자기 비즈니스, 뭐 자기 작업, 그리고 지금은 이제 춘천에서 공연 기획도 지금 해보려고 하고 있고.
또 하고 있죠. 네. 저는 올해 지금 재활이 잘 되고 있으니까 그냥 배틀 나갈 수 있는 거는 다 해보고.
음. 음, 어쨌든 킬은 단기적으로 앞으로 몇 년은 배틀을 좀 더 집중을 하겠다.
네.
장기적으로는 어떤 계획들을 갖고 있어?
저도 이제 아기를 키우면서 좀 생각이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또 특히 <laughs> 코로나 때문에 터닝 포인트가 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터닝 포인트가 생긴 사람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춤 쪽으로 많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게 취소가 되면서 가족들이랑 많이 시간을 보냈잖아요.
음.
최근에 원래는 미래에 계획하고 있었던 일들을 앞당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확정은 아니지만 뭐 학원도 해보고 싶고, 제가 서울에서도 활동하면서 춘천에 팀을 한번 만들어 볼까 또 생각 중이에요.
어? 어, 어, 여기도 비보이들이 있을 거예요.
없다고 해도 제가 이제 어린 친구들을 데리고 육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좋은 생각이다. 만약에 더 살 거라면 더 연습실을 내가지고 애들도 가르치고 잘 여물어서 와, 얘 잘하는 애들을 서울로 올려보고.
네. 음. <laughs>
<laughs> 춘천에 거점을 두고 그런 걸 또 해본다는 거는 몰라, 내 생각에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대신에 비보이 잘 만들어서 올리고. 비보이 킬 얘기를 많이 들었고, 내가 구독, 좋아요, 파이팅 하는 거 너무 아저씨 같대. 뭐 없을까?
구독, 구독, 좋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연습도 할 수 있겠다.
여기서 연습해요.
그래서 에어트랙 치고 해?
저 이 노래 틀어주면 좋아하는데.
어? 어?
네. 어, 예. 예. <laughs>